<laughs> 저만 흡수시키고. 오빠 이거 좋단 말이에요. 고기 안 먹은 지 하루밖에 안 된 고기 생각이 나요. <laughs> 슬레이트 치겠습니다. 하나, 둘. <laughs> 슬레이트 칠게요. 하나, 둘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김아랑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첫 광고가 들어왔습니다. <laughs> 비건 화장품인데 제가 얼마 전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향일이라는 아주 작고 <laughs> 귀여운 소중한 강아지를 임시보호 아닌 임시보호를 하게 되었어요. 근데 제가 평소에도 고양이도 좋아하고 동물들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더 가까운 데서 이 친구를 보고 있자니 동물을 보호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이렇게 비건에 도전하는 모습을 담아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. 잘 할 수 있을진 모르겠어요. 그래도 생각보다 할만하다라고 생각을 하면 계속해서 실천해 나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는 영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부터 김아랑의 비건 도전기 시작합니다. 너무 귀여워. 와, 아니 그냥 이거는 똑같은데 너무 기대되는데? 아침도 진짜 조금 먹어가지고 지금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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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<laughs> 아, 뭐 결국엔 다 먹겠다는 얘기예요. 여러 가지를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보이는 김치를 해야 돼. 잡아, 초점을. 비건 해보자고. 저 약간 오늘 다른 점 못 느꼈어요, 혹시?
식사 드릴게요.
와, 식사.
피부가 엄청 좋아졌어.
감사합니다.
피부요?
가운데로
우와. 아니, 그냥 똑같은데? 이 네모난 주황색.
초밥 바로 담아서 드릴게요.
와, 맛있겠다.
이거는 트러플 오일 뿌려드릴 건데 면 위아래로 가볍게 저어 드시면 되세요.
우와. 네.
이거는 아시아 칠리잼인데 같이 찍어서 드시면 되세요. 맛있게 드세요.
볼로네즈 파스타.
불고기가 없지만 불고기 맛이 나.
트러플 오일을 뿌리고, 그 다음에 crispy mushroom 볼. 그 다음에 이거는 김치 아란치니. 그 다음에 이건 납작만두인데 메밀소바는 곧 나온대요. 와,
소바는 드실 때 면이랑 같이 만두 이렇게 잡아서 드시면
와, 진짜 대박이다.
저 약간 제 채널에서 면 진짜 많이 먹는 것 같기도 하고.
맞아. 이거 좀 덜어드릴까요? 미안.
와, 이거 맛있다.
면을
비건 음식이라고 안 하면 모를 것 같으네. 난 이거 진짜 고기가 들어가진 않았지만 고기 맛이 나요.
진짜요?
진짜요?
버섯이 너무 맛있어.
좋아요. 버섯 많이 들어가서 좋아. 이거
<laughs>
와. 아니 진짜 이게 왜 이거 약간 데리야끼 소스 맛이 나고 버섯을 씹는데 이 착각하게 만들어요.
더 맛있어요? 음.
<laughs> 착각해. 고기인가 이게? 고기를 먹고 싶어. 고기 안 먹은 지 하루밖에 안 됐는데 왜 이렇게 고기 생각이 나지? <laughs> 아까 반성하자고 해놓고서.
5분 만에.
진짜 맛있어. 이거는 진짜 그냥 먹던 맛이에요.
이게 맛있을 것 같아. 아,
맞아, 맞아. 완전 똑같아.
진짜.
똑같아. 아까 제가 물어봤던 게 제가 요즘 향수를 안 뿌려요. 걔 때문에.
아, 강아지 때문에?
네, 제가 원래 언니들 볼 때마다 냄새 어때요?
음.
냄새 어때요? 이러고 막 향수를 엄청 좋아하고 맨날 뿌렸는데
<laughs>
음,
걔를 만나고 나서 얘한테 엄청 안 좋다라는 걸 듣고 끊었는데 비건
아.
음.
챌린지를 또 하려고 보니까 또 동물 보호의 향수가 <laughs> 진짜 안 좋다고.
음.
어, 진짜요?
아.
네. 그러니까 이게 자꾸 생각을 하게 된다니까요. 이거 뭐 하려고 하면 이거 괜찮나?
음. 음.
이거 좀 안 좋은 거 아닌가? 사장님 음식 너무 맛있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와, 계속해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조금 했어요 지금.
음.
할만한 것 같기도. <laughs> 근데 이게 꾸준해야 돼요, 그죠?
음.
꾸준하게. 너무 만족스러운 도전이었습니다.
비건을 하려고 보니까 비건 의류 브랜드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옷을 한번 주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신기하다. <gasps> 보이세요? 너무 귀여워요. 고양이에요, 여러분. 고양이 티셔츠가 이렇게 많아요. 예쁜 게 너무 많아서 고민이에요. 주문하겠습니다.
오늘 <laughs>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옷 주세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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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 근데 진짜 귀여워! <laughs> 너무 귀여워!
진짜 고양이 몇 마리야? 하나, 둘, 세 마리? UT. 아, 너무 귀엽다. VT, VT. <laughs> 아, 이게 또 옆에서 보는 것과 앞에서 보는 거예요. 잘 아무튼 너무 귀엽다. 다음으로는 제 기억으로는 바지를 샀던 것 같아요. 오! 여러 군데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이런 팬츠. 그냥 제가 인터넷 쇼핑몰에서 사는 소재랑 똑같아요. 자, 마지막은 이 맨투맨입니다. 지금 입기 딱 좋은 맨투맨. 귀엽죠? 이게 뭘까요, 근데? 그냥 유령? 귀여운 <laughs> 그림인 줄 알고 샀는데 My fur not yours가 생각해보니까 이게 동물들 같아요. <laughs> 동물들 같은데 지금 울고 있는 거 보니까 약간 털 뺏긴 동물들이 유령이 돼서 이렇게 외치고 되게 슬픈 사연을 <laughs> 눈물 날 것 같은데? <laughs> 아, 이게 뭐 입을 때마다 생각날 것 같아요. 이렇게 동물들이 운다고요. 이렇게 세 가지 구입했는데 얼른 입어볼게요. 다리가 길어 보이네. 저 그만. <laughs>
오케이. 갈게요.
여러분, 제가 드디어 첫 광고를 찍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슬레이트를 크게 쳤던 거라고요, 여러분. <laughs> 저한테 세수를 하라고 하고 하지만 제가 이렇게 새 거를 공개하고 할 만한 가치가 있는 화장품입니다. 바로 이 비건 화장품 마이오 마이라는 브랜드 화장품인데요. 브랜드 이름이 진짜 신기한 게 I am who I am 이라는 그 말 그대로를 반대로 해서 마이오 마이라는 브랜드가 탄생한 거라고 하더라고요. 아름다움이라는 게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뭔가 각자만의 아름다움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아름다움의 기준이 달라진다. 이런 걸 뜻하는 것 같은데 정말 이 브랜드가 가진 그런 어떠한 철학 때문에 사회적으로 선한 영향력도 끼치고 이렇게 비건이라는 활동에 앞장서서 그 사람들한테 좋은 인식을 심어주고 있는 것 같아요. 브랜드 카드에 이렇게 명함으로 I am 이라고 밑줄이 쳐져 있는데 I am 김아랑이라고 제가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이오마이가 이렇게 정체성과 의미를 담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는 브랜드라고 하는데요. 저도 이렇게 여기에 이름을 적어보니까 뭔가 멋있어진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. <laughs> 아니, 일단 포장지부터 남달라요. 친환경 포장재를 사용을 했고 이 제품을 보시면 이렇게 비건 마크가, 인증 마크가 이렇게 있어요. 정식적으로 비건 인증을 받았다라는 마크입니다. 이제 한번 발라볼게요. 이게 제가 며칠 동안 사용을 해봤는데 이 꿀팁이 있더라고요, 여러분. 후이드를 빼고 이 상태에서 꾹 눌러주고 그리고 안에 들어가서 이거를 손을 딱 놓으면 이렇게 꽉 찬 앰플을 발라보실 수 있습니다. 제형은 이렇게 흐르는 제형인데 이게 또 피부에 바르면 되게 쫀쫀하게 잡아주는 느낌이 들어요. 얼굴 발라볼게요. 오! 진짜, 진짜 촉촉해요. 이게 피부에 닿았을 때 따끔거리는 것도 하나도 없이, 보통의 화장품은 좀 인조적인 향? 그런 향이 날만한데 이거는 진짜 그런 향도 하나도 안 나고 좀 흡수도 빨라지는 것 같은데. <laughs> 진짜, 진짜 부드럽게 발려요. 제형이 좀 흐르는 제품이어서 너무 묽지 않을까 했는데 오히려 발라보니까 쫀쫀하게 이게 잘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. 후코이단이랑 히알루론산이 들어간 제품이어서 그런지 바르고 나서도 굉장히 촉촉한 그런 제품입니다. 그 다음은 크림을 발라주는데요. 조금만 발라도 수분감이 채워지니까 적당히 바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또 미백 그리고 주름 개선에 도움이 되는 기능성 화장품이라고 하니까 피부 고민이 있으신 분들 써보시는 거 한번 추천드립니다. 이 지금 브랜드 런칭 기념으로 50% 프로모션 하고 있다고 하거든요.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 얼른 가서. 광고여서 솔직히 저도 화장품 광고 이런 거 잘 안 믿거든요. 그래서 이게 광고를 할 때 너무 광고성이 짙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도 하면서 지금 하고 있었는데 이 실제로 제가 한 2, 3주간 사용을 해보고 설명을 드리는 거랑 제가 그리고 쓰면서도 막 언니들한테 막 이거 너무 좋다고 막 했었거든요.
저 이제 스킨케어 다 끝났는데요. 보통 원래 다른 제품들을 쓸 때는 정말 스킨으로 에센스 닦고 에센스 바르고 세럼 바르고 그 다음에 수분크림 바르고 아이크림 <laughs> 바르고 되게 너무 복잡하고 많잖아요. 근데 이거는 제가 써보니까 그냥 이 두 제품만 사용해도 충분히 촉촉하고 다음날 아침까지 수분이 지속될 정도로 너무 수분감 있고 좋은 제품이라 저도 광고지만 그래도 좀 추천드리고 싶고 한 번쯤은 써봤으면 좋겠는 그런 너무 좋은 아이입니다. 피부도 지키면서 비건 활동도 할 수 있는 그런 일석이조의 화장품이니까 여러분들도 꼭 한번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. 운동이 끝나고 시원한 바람을 맞으러 밖에 나왔는데, 제가 운동이 끝날 때마다 원래 단백질을 꼭 챙겨 먹는데 이번에 비건 챌린지를 통해서 비건 쉐이크라는 게 또 있더라고요. 비건 단백질 쉐이크. 그래서 개인적으로 제가 유당불내증이 있거든요. 근데 그 유당불내증도 해결해 준다고 하니까 더욱더 부담 없이 마실 수 있는 쉐이크입니다. 마셔보도록 할게요. 되게 선식? 그 선식 맛? 되게 고소하고 들어보니까 당류가 되게 낮다고 하더라고요. 칼로리도 낮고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좋다고 해서 그런지 약간 맛이 없을 줄 알았는데 먹을만한 것 같아요. 오히려 맛있어. 기대했던 것보다. 이렇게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먹는 것들을 다 비건으로 대체를 할 수 있는 식품들이 나와서 생각보다 되게 어렵지 않다, 힘들지 않다. 근데 또 몸도 챙기면서 <clears throat> 환경 보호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니까 뭔가 하루하루가 뿌듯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오.
김아랑의 식물성 단백질 도전도 성공!
이렇게 비건 체험 활동을 마쳤습니다. 이번 컨텐츠를 계기로 정말 비건에 대한 관심도도 높아졌고 솔직히 비건에 대한 생각도 조금은 달라진 것 같아요. 좀 되게 어렵고 막막하고 정말 실천하기 어려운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정말 작은 것에부터 시작을 하면 그래도 그렇게 어렵진 않겠다라는 걸 좀 느낄 수 있었고요. 왜 그런 말이 있대요. 한 명의 완벽한 비건보다 여러 명의 불완전한 비건이 지구를 더 깨끗하게 만든다는 말이 있대요. 이것처럼 저도 완벽하게 비건을 지키긴 어렵지만 그래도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환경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조그마한 습관부터 행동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지구를 잘 지켜봅시다. 안녕!
지구보호, 환경보호 같이 같이 합시다. 안녕.